아니, 한국이 취업이 굉장히 안 되잖아. 그래서 종종 나는 이제 교회를 다니니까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을 보는데 종종 이제 해외 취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음, 음. 어디 싱가포르에 있는 한인교회에서 해외로 해외 취업을?
아니, 예를 들어서 싱가포르 한인교회에 있는 이렇게 다니는 분인데 뭐 조카라든지 뭐 여기 뭐 자리 있냐, 신입사원 뽑은 애 있냐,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거고.
아,
나 같은 경우도 내 사촌 동생들이 싱가포르 가, 자리 있으면 가고 싶다 이런 얘기들 하고,
음, 음,
우리가 싱가포르에 있으니까 아무래도 싱가포르 그 취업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시지. 근데 나는 그 경력직이 아니라면 거의 신입사원 수준으로 싱가포르에 오는 거는 좀 아닌 거라고 봐.
음,
왜냐면 일단 연봉이 굉장히 낮고 생활비가 한국 서울보다 싸긴 하지만 주거비가 좀 세잖아.
음. 그치.
룸렌탈만 해도 천불이 넘어가니까.
그냥 룸렌트가 오백 불에도 할 수 있거든? 오백 불 이하로도 할 수 있어.
음.
근데 삶의 질이 완전히 바닥이지.
아니, 한국 사람들은 오백 불 그런데 못 살아.
살더라고, 살면은.
그래?
어, 사는 분들 많아.
그렇구나. 그래서 봐봐, 신입사원이면은 잘 받으면은 월 삼천 불 받잖아.
어,
그러면은 여기서 룸만 그냥 오백 잡아볼까?
어.
이천오백 남, 아니 삼천에서 일단 세금을 빼야 되는데 세금이 거의 없겠구나.
세금이 아- 어, 없으니까, 없다고 치고.
어, 오백 빼면 이천오백.
음,
밥 먹고 뭐 먹고 하면은 뭐 오백에서 천 쓰겠지.
음, 음.
여유롭게 천을 잡고 천오백 썼으니까 천오백이 남네?
천오백에서 천 불, 천 불에서 천오백 사이 남는 거야. 정말 아껴 쓰고, 정말 제대로 안, 안, 안 먹고 쓰면은.
음. 근데 그렇게 따지니까 또 나쁜 것 같진 않은데,
어,
과연 외국인으로서 영어도 현지인만큼 못하고 중국어도 못하는 상황에서
음.
쭉쭉 커갈 수 있을까?
내가 요즘 뭘 느끼는 줄 알아? 싱가포르에 한 십 년 있으면서?
몰라. 어,
봐봐. 우리가 업무 스킬은 로컬보다 떨어지지 않아. 오래 있었고, 그렇지? 한국 사람이기도 하고.
음, 음,
그 영어도 우리가 로컬보다 떨어지지 않아, 지금은.
음.
우리가 영어를 뭐 잘하진 않았지만 오래 살았으니까 영어가 딸리지 않잖아.
업무 영어는 안 딸리지.
안 딸리잖아.
음,
근데 내가 한계를 뭘 느끼냐면은 한, 그러니까 여기는 크게 보면 집단이 두 가지 집단, 집단이야.
음,
중국 집, 중국인 집단, 인도인 집단.
음,
그러니까 인도 애들 집단에 우리가 못 껴.
음,
가령 뭐, 그 뭐, 그렇고, 중국인 집단도 우리가 끼기 힘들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만약에 이직을 한다, 여기서.
음.
그러면 그 집단이 중국인 집단 또는 인도인 집단이잖아. 근데 중국인 집단에서 다들 중국어로 얘기하는데, 괜히 나를 뽑아가지고 구- 귀찮게 영어로 얘기해야 되잖아.
그럴 때가 있어. 그러니까 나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나만 불어를 못하거나, 우리 회사 프랑스 회사니까, 아니면 나만 중국어를 못해서 나 때문에 영어를 쓰는 회의를 하는 그런 게 있지.
어, 어. 나는 뭐 항상 있지. 그래, 맞아. 그게, 그게 있다니까.
어, 너는 다 중국계잖아, 또.
그래, 어, 그러니까 우리는 이 조직에 이미 있으니까 뭐 계속 다- 직장생활 할 수 있지만 이거는 새로운 사람이 일로 취업을 하거나 이직을 하거나 일단 제약상이 있는 거야.
어.
한국 사람으로서.
그리고 일단 신입사원이면 영어 플러스 중국어, 영어 플러스 타밀, 영어 플러스 말레이.
음,
이거 거의 기본으로 볼 텐데.
그치. 근데 우리는 그냥 영어잖아.
어, 우리는 경력직이었으니까 취업도 쉽진 않겠다, 여기도.
어,
그치?
어.
그러니까 신입사원이 특별한 뭔가를 갖기가 힘든데, 언어적인 부분까지 그러니까. 그냥 와도 좀 이렇게 쭉쭉 성공하기가 쉽지 않은.
쭉쭉 커리어가 올라가기가 쉽지 않아.
음.
우리가 여기서 메인스트림에 못 들어가거든, 한국 사람이.
아, 그리고 그렇잖아. 한국처럼 연차 차면은 연봉이 올라가는 컨셉이 아니잖아.
어, 그런 것도 아니고. 일단 주류에 못 들어가, 한국 사람이. 여기가 뭐 한국 사람만의 그런 게 있길래 학연이 있어, 지연이 있어, 뭐가 있어.
음,
그런 걸 감안해야지, 그치?
음.